그리고 이 날씨에
7만 원 싸요.
사고 싶어. 나 미쳤다.
오, 봐주세요. 좋아요.
100엔이 900원이니까.
7,000엔이야. 그러면은 지금 환율로 하면은 7,000엔이야. 지금 환율로 하면은 까지 들었습니다.
그러면 저분은 63,000원에 사실 거예요.
아,
오니츠카 타이거 왔습니다.
900원.
맞아요.
아, 이거 없는 거야?
거의? 그 요즘 저 노란 색깔 저거 있죠? 노란색에 검정색.
아, 나 잘 몰라요. 뭐가
이거. 근데 이것도 되게 많이 신어요.
사고 싶어. 나 미쳤다.
그쵸, 저도. 저 충동구매 안 한다 했는데. 헐. 잠깐만. 많이 안 비싸요.
얼마예요?
15,400엔이니까.
15, 13,
응, 14만, 뭐 13만 약간 이 정도. 로크즈 로크가 2,000원.
기로와가
네.
19만 9천 원. 7만 원 싸요.
7만 원이 싸다고?
사야 되네, 이거는.
그러니까 10%에다가 면세까지 해서?
그래, 사야 돼.
네.
와.
왜냐면 자체 그 엔화 할인이 지금 형아가 내일 데리러 올게.
그치.
언니가 누굴 데려갈지 모르겠네.
드디어 아크네 스튜디오 메종 키츠네.
한국에서 정확히 얼마 주고?
비싸요.
응. 저는 절제력 있는 사람이에요.
Creation is coming alive when I'm on vacation.
와, 13만 원.
아, 이곳에서 나갈래요.
Night, keep my mind from
마음만 아프지.
절제력이 있네.
절제력 있는 여자.
응. 나오시마로 가려면 다카마쓰항 매표소에서 티켓을 구매하신 후 페리를 타면 됩니다. 나오시마행 페리 시간표입니다. 보시다시피 하루에 5타임밖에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미리 시간 계획을 잘 짜시길 권장드립니다. 올리브의 섬 쇼도시마는 아래와 같이 운항하고 있습니다. 아예 흔들리지 않는 배라서 배멀미가 없었습니다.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지금. 아니, 날씨 너무 좋아.
나오시마에 도착하면 여기 미야노우라항에서 내리게 됩니다. 둘러볼 미술관들은 다 여기에 모여 있는데 이동 방법은 크게 전기자전거와 버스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렌탈샵들이 모여 있으며 가격대는 평균 1200엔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미야노우라항 바로 앞 2번 정류장에서 100엔 버스를 타고 종점인 츠즈지소 정류장에서 내립니다. 여기서 베네세 무료 셔틀버스로 갈아타면 됩니다. 이동 시간은 이와 같이 소요되며 배차 간격도 다소 있기 때문에 꼭 본인의 미술관 예약 시간을 먼저 확인하고 동선을 짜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리자마자 말을 해주셔야
나오네. 여기로 나오네 얼굴. 나오시마에 오시면은 특히 자전거를 대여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 자전거를 타고 섬 한 바퀴를 다 구경하는데 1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해서 네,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날씨도 좋아서 딱 좋을 것 같아.
맞아요.
땅속을 뜻하는 지추 단어 그대로 땅속에 지어진 미술관입니다. 다른 건물들처럼 미술관을 짓고 작품만 채워넣은 것이 아닌 각 아티스트들의 작품 특성을 고려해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 다다오가 이곳을 건축했습니다.
모든 공간이 노출 콘크리트로 모든 길이 구성되어 있고
걸 영상으로 보고 오긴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멍해졌던 것 같아요. 내려가면 되나요?
미술관 내부는 촬영이 불가한데 그의 대표작들과 4개의 방이 있습니다. 점과 선으로 대표되는 작품을 통해 여백은 단지 비어있는 곳이 아니라 사물과 공간이 상호작용하고 간섭하는 곳이라고 말합니다. 일본의 베네세 그룹 소이치로 회장은 1987년 황폐화된 섬 나오시마 토지 절반 정도를 매입하여 한 건축가와 문화예술, 건축, 자연이 어우러진 예술의 섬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했는데 그가 바로 안도 다다오였습니다. 특징으로는 미술관인 나오시마의 유일한 호텔이며 팝아트, 정크아트 등 현대미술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김.
김.
오일, 올리브 오일 유명.
사람들이 많이 사는 건 두 개였는데요. 쇼도시마산 올리브 오일과 나오시마 특산 소금인 솔라시오였습니다.
사야겠다.
득템.
What makes the world go round is top out that cha-ching sound like we count bills. But.